레위기 일. 거룩한 백성을 위한 율법. 모세의 율법. 인도의 간디에 관한 다음과 같은 일화는 성경을 대하는 우리들의 자세에 커다란 교훈을 준다. 런던에서 유학하던 시절 그는 성경을 읽기로 마음먹고 창세기부터 읽어 내려갔다. 창세기와 출애굽기는 그런대로 꽤 흥미가 있었으나 레위기에서부터는 졸리울 정도로 지겨움을 느꼈다고 한다. 그 후 그는 마태복음 특히 산상보훈의 내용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성경에 공감하게 되었다고 한다. 우리는 이제 간디가 성경에 대한 흥미를 잃어가기 시작했던 대목에 이르렀다. 신앙을 고백한 그리스도인들도 간디처럼 모세의 율법이나 의식들에 대하여 별로 흥미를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그렇지만 우리가 성경의 메시지를 올바로 이해하려면 이러한 율법들도 연구해야 한다. 그 이유는 모든 성경이 다 하나님의 말씀이고 우리는 그 말씀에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이기 때문이다. 뿐만 아니라 모세의 율법 또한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을 계시하기, 계시하고 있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신약의 히브리서를 공부할 때 그 배경이 되는 레위기에 관한 지식이 없이 올바로 이해할 수 없다는 사실이 이러한 복음과 율법과의 관계를 잘 나타내 주는 것이다. 우리는 여러 가지 희생제사, 제사장들 그리고 절기들에 관한 규례와 율법들을 통하여 레위지파에 속한 그 어떤 제사장보다 완전하게 율법의 모든 요구를 이루신 분에 관한 기쁜 소식을 듣게 된다. 그러므로 우리는 레위기에 나타난 규례와 의식들의 의미를 이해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해야 한다. 물론 우리가 상세한 부분까지 다 살펴볼 수는 없다. 그러나 핵심적인 내용들을 살피고 연구하는 일은 매우 중요하다. 중심 사상. 우선 레위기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자. 일에서 칠 장에는 제사에 관한 내용이 다뤄지고 있고 팔에서 십 장에는 성막 안에서 행해야 할 의식에 대한 규례들이 기록되어 있다. 십일에서 십오 장에는 부정과 정결에 관한 법들이 기록되어 있고 이어서 대속죄일에 관한 규정들이 기록되어 있다. 십육 장. 끝으로 보다 광범위한 율법들, 특히 거룩함 십칠에서 이십육 장과 맹세 이십칠 장에 대한 상세한 규정들이 기록되어 있다. 이 모든 율법들과 규정들을 포함하는 한 가지 주제가 있다. 우리는 그 주제를 이십 장 이십육 절에 너희는 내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로 나의 소유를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는 구절에서 찾아볼 수 있다.
이 구절은 레위기 전체를 지배하는 중심 사상이다. 이는 곧 우리로 하여금 모세 오경의 핵심적인 주제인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이라는 말씀을 상기시켜준다. 구별된 백성. 이스라엘은 거룩한 백성이었다. 이는 로마 카톨릭에서 말하는 것처럼 이스라엘이 죄가 없는 백성이었다는 의미가 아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읽어보면 이러한 사실을 잘 알 수 있다. 거룩한 백성이란 여호와를 섬기기 위하여 따로 구별된 민족을 의미한다. 이스라엘은 거룩한 백성으로서 온전히 여호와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 그를 섬겨야 했다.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매일의 생활, 의식, 성생활 등 말하자면 그들이 행하는 일 모두가 하나님의 언약에 비추어 손색이 없어야 했다. 하나님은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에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참조 베드로전서 일 장 십육 절이라고 말씀하셨다. 이스라엘의 수준에까지 낮아지심. 우리는 이스라엘이 아직도 어린아이이며 지도와 훈련을 필요로 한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고는 오늘 우리 시대의 미개인들과 비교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자신을 계시하실 때 이스라엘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말씀하셔야 했던 것이다. 학자들은 모세 율법의 다른 민족들의 법규들에서도 발견되는 규정들이 포함되어 있음을 지적한다. 이것을 부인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지적 수준과 한계상에까지 내려오셨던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그 율법이 이스라엘로 하여금 신에 대한 감각을 갖게끔 해주기 때문에 구속력을 갖는다고 잘못 생각해서는 안 된다. 율법이 구속력을 갖는 것은 그것이 언약의 하나님 여호와께로부터 왔기 때문이다. 이스라엘 율법의 독특성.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졌던 율법과 고대 근동 지방에 살던 이교도들의 의식과 규례들에는, 규례들의 사이에는 상당한 차이점이 있다. 한 가지 예를 들자면 이교도들은 피의 능력에 커다란 의미를 부여했다. 우리는 이스라엘의 율법들 속에서도 피가 상당한 역할을 하였음을 살펴보았다. 그러나 이교도들은 생명이 피에 있다면 신들의 생명에 참여하기 위하여 희생된 짐승의 피를 마셔야 한다고 생각하였다. 그러나 레위기는 이러한 사고방식을 거부한다. 피는 여호와께 속죄의 방편으로 마련해 주신 것이었기에 결코 먹어서는 안 되었다. 참조 레위기 삼 장 십칠 절, 칠 장 이십육 절, 십칠 장 십 절, 십사 절, 창세기 구 장 사 절, 사도행전 십오 장 이십 절, 이십구 절. 피는 여호와께 속한 것이므로 희생을 드릴 때에 제단 아래 뿌려야 했다.
이 같은 사실, 사실은 레위기의 율법이 이방의 규례와 대조적이라는 사실을 가장 잘 예증하여 준다. 또 다른 실례를 들어보겠다. 이방인들 가운데서는 왕이 신들의 아들로 추앙받고 따라서 대제사장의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았다. 그러나 이스라엘에게는 이러한 일이 허용되지 않았다. 이스라엘의 제사장들은 그들이 행하는 은밀한 의식들로 인하여 일반 백성들보다 위에 있는 마법사의 왕들이 온갖 결점을 지닌 평범한 사람들이었던 것처럼 이스라엘의 제사장들도 하나님과 그의 백성들 사이를 중, 중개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쓰시는 하나의 도구에 불과한 자들이었다. 그러므로 은밀한 가르침이나 주문들은 없었다. 제사장들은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쳐야 했다. 우리는 제물을 가져오는 사람 자신도 희생의 의식에 참여한다는 사실에 유의해야 한다. 짐승의 머리에 안수하는 사실이 그 점을 반증한다. 더구나 레위기는 레위 족속도 다른 족속들과 마찬가지로 넘어지고 실족했음을 숨김없이 밝히고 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첫 제사를 드리기 시작할 때부터 벌써 잘못을 저질렀으니 나답과 아비후가 여호와의 규례를 따르지 않는 불을 제단에 가져왔다가 여호와의 거룩함 불에 즉시로 삼킨 바 되었던 것이다. 십 장 일, 이 절. 레위 족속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 직분의 결점들이 처음부터 드러나기 시작했던 것이다. 이러한 제사장직의 불완전성이 대속죄일에 명백히 드러나게 된다. 일 년에 한 번씩 돌아오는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은 백성들의 죄뿐만 아니라 자신과 친족들이 지난해 동안 범했던 의식적인 허물을 속하기 위하여 피를 뿌렸다. 성경은 언젠가는 이러한 제사장들을 대신하여 다른 제사장이 등장할 것을 분명히 밝히고 있다. 레위 족속의 제사장 직분은 예비적인 것이었다. 우리는 여기에서 이스라엘의 희생 관습의 독특한 점들을 보게 된다. 희생제물을 자신이 섬기는 신에게 바친다고 해서 그 당사자가 은혜로운 존재로 부각되는 것은 아니었다. 오히려 이러한 제사 의식을 통하여 여호와께서 자신의 백성들에게 가까이 하시고 그들이 자신과 화목하고 교제할 수 있는 길을 보여주시는 것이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은 레위기서를 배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레위기서에 나타난 하나님에 대한 경륜을 저희들이 배우면서 좀 더 하나님의 경륜에 접근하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